아사코, 잘해주었다. 네 덕분에 무사히 고베를 점령할 수 있었다.
주군의 명에 따른 것일 뿐입니다.
가토 장군, 명나라에 다녀오셔야겠소.
제가 사신으로 가는 것입니까?
그렇소. 내가 쓴 이 편지만 전달하고 오면 되오.
저는 아직 이해를 못하겠습니다. 명은 조선과 한편 아닙니까? 헌데 명이 우리를 도와주겠습니까?
지난 임진년 전쟁 때 명이 조선을 도와준 까닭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오, 가토 장군?
그야 우리 일본 군대가 명나라까지 진격할까봐 그런 것 아닙니까?
맞소. 그렇다면 그 반대의 경우에도 명은 움직이겠지.
네? 그 반대의 경우라뇨. 이해가 잘 안 갑니다.
주군의 말씀은 조선이 일본을 침략하여 일본에 패권을 주게 되면 명을 위협할 수 있는 또 다른 강대국이 될 것이므로 명이 가만히 두고 보지 않을 거란 말씀입니다.
듣고 보니 과연 그렇군요. 그런 점을 이용한다면 명이 우리를 도울 수도 있겠군요.
이 일은 매우 중요한 일이니 반드시 성공해야만 하오, 가토 장군. 부디 성공하고 돌아오시오.
걱정 마십시오, 주군. 이 가토 목숨을 걸고 명을 완수하겠습니다.